제가 김구라 선배님의 뻐꾸기 골프도 보고 홍인규 골프티비도 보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참 존경하는 선배님들이지만 또 척추 나갈 때 됐지 않았나.
더 편하게 할게. <laughs> 프로님 정도면 내가 이기지 않을까. 드라이버 채로 비거리 대결하는 거예요. 다섯 번 중에서 제일 잘 나오는 거리 하나로 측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.
페어웨이 들어간 걸로만 인정하는 걸로.
그렇죠. 저 스크린에서 벗어나면 이제 오비 처리하는 걸로.
저 러프로 가면 이제 인정이 안 되는 거죠.
예, 그렇죠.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중간에 위험하지 않는 선에서 방해 가능.
이렇게 멘트로.
어, <laughs> 뻐꾸기 가능.
멘트로.
어, 멘트 가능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어, 바로 시작하시죠. 성공해야 하잖아요. 프로는 어떻게 성공해?
가위바위보로.
아, 프로도 가위바위보로요?
<laughs> 전 뒷면 하겠습니다.
이거요?
네.
뒷면? 저는 앞면. 자, 고! 하나, 둘, 셋!
준비를 해볼까요?
네.
<laughs> 아, 연습 한, 한 번, 한 번.
<laughs> 연습 한 번 가겠습니다. 연습. 아, 연습 한 번만. 또 연습 한 번 해드려야 되니까. 어, 아니, 아니 보란듯이 치시네. 일단 연습 이백십팔입니다.
이백십팔 미터. 이게 사실적이네요. 원래 스크린 조금 더 나오고 이러는데 상당히 사실적이네요.
<laughs>
도전.
아, 이제 황프로님 도전합니다.
<laughs> 마이크 좀 꺼주실래요?
<laughs> 이 정도 되지 않아요? 아, 마이크까지는 안 돼요?
아.
뚝배기. 어허! 이야, 일단은 첫 번째 드라이버 샷 거리 이백이십일 나왔습니다. 이백이십이. 다음은 이백이십삼이네요.
<laughs> 골프는 역시 일관성이죠.
오늘 이거 가능할 것 같아요. 프로님 좀 긴장을 하셨어요 지금. 어휴, 얼마죠? 이백이십삼, 이백이십일, 이백이십이, 이백이십삼까지. 다음은 내가 장담하는데 이백이십사야. 오늘 내가 이길 것 같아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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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이백십이. 편하게 쓰세요, 편하게 프로님. 툭툭 던지면서 채로. <laughs> 그렇지, 툭툭 던지면서. 그렇지. 일단은 어머.
잘한.
네, 이백십칠이었습니다. 이백십칠. 아, 좀 편안하게 해야 되겠다. 아, 편안하게. 정말로 그냥 맘 먹고 그냥 확 그냥 막 그냥 쳐버리면 이백사십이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엊그제 스크린에서 이백육십이 나왔어요. 장타 대회에서 한 랭킹 일 위 정도 하신 그런 분들이 와야 돼. 일단 첫 번째는 뭐 연습 스윙이잖아요, 그렇죠?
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페어웨이로 간 것만 인정이.
네. 프로님이 이를 악무셨네요. 나 뭐 임플란트 한 줄 알았어요. 우리 프로님 제일 많이 나오셨던 게 뭐였죠? 이백십, 아 이백삼십삼.
이백이십사.
이백이십사. 그래도 정직하시네. 구력 십오 년 프로, 국내 프로.
동네에서 프로로 인정받긴 하시는 거예요?
그건 아니에요.
어디 피셜?
내 스스로가 그렇게 이제 긴장하지 마시고. 프로님 심장 박동수 딱 체크하잖아. 이백오십까지 했어. 아, 제발, 제발. 아, 아. 투어 나가시면 다 그런 마인드로 하시잖아요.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처럼 저도 이제 긍정적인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.
어, 왜, 왜? 거리는 근데 뒤지지 않아요.
우측 러프.
거리는 뒤지지 않아요. <laughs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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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렸네. 엊그제 스크린에서 이백육십이 나왔어요. 아, 왜요? 이야.
카트도로, 카트도로.
볼! 아, 감독님까지 왜 그러는 거예요?
이번에 못 치면 지는 거잖아요.
이번에 못 치면 저 지는 거예요, 근데?
네, 각오 한번.
아, 진짜 지기 싫습니다. 진짜 지기 싫고 진짜 내 목숨을 걸고 칠 거예요, 내가. 이게 시선이 느껴지네, 여기서. 보고 있는 이 시선이 느껴지네. 아, 아, 왜 또 나가는 거야? 제가 진 건가요? 제가 제안을 하나 할게요. 제가 하는 타법으로 대결을 한번 다시 신청을 합니다. 콜? 투어 나갔을 때 공을 함부로 여겼던 적 있어요, 없어요?
없어요.
없어요? 있다고 해줘요. 근데 저는 함부로 여겼어요. 그래서 제가 어때요? 공한테 사죄한다는 의미로. 사죄 타법이에요. 공아 미안해. 잘못했어 그동안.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굴러가는 거 인정합니다.
뱀샷?
네, 보셨죠? 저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안으로 들어와서 페어웨이 안착. 예야! 백오십팔! 야! 야!
아, 백팔십오?
야!
쉽지 않겠는데?
아, 아까 그 자신감 어디 가셨어요? 밥 먹으러 왔나요? 어디 간 거예요?
맞아야 되는데.
빈스윙 많이 하시네요? 우와! 우와! 예! 그래, 이거라도 이겨야지 내가. 야, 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 볼! 캐디본 볼!
저렇게 일관성 있게 친다고?
어. 야, 오! 어떻게 된 거야, 어떻게? 아, 어떻게 한 번 더 기회 드려요?
제가 졌어요. 다음에 연습해서 오겠습니다.
야, 이겼습니다. 여러분. 무릎 꿇고 치는 게 이게 쉽지가 않아요. 오! <laughs> 파티다! 아니, 어, 언짢으신가요?
일 대일 상황이 됐네요. <laughs> 제가 진 거는 맞지만 좀 이렇게 가기가 아쉬우니까 골프 하면 역시 정확성 아닌가, 어프로치 대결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하는데요.
네. 음. 아. 음. 어프로치. 제가 이름이 조프로치예요.
<laughs>
갖다 붙이는 거는 최고예요. 뭐든지 간에. 자신 있으신 거예요?
네, 뭐.
제가 이기면 EG GOLF 유튜브 채널에 가끔씩 이렇게 나와주시는 걸로.
네. 네.
괜찮죠?
네, 좋습니다.
오케이. 콜! 스크린을 막고 이 안에 들어가도 인정.
인정.
천장을 막고 떨어져서 들어가는 것도 인정.
인정.
야!
아츄! 별명이 조프로치입니다. 조프로치. 우와! 우와!
위협적이겠지.
위협적이죠. 와, 이야, 아. 유익한 시간이었지만 한편으로는 내가 이길 수 있었다라는 그런 좀 아쉬운 마음이 있어요. 오늘 프로님께서 레슨도 잘 봐주시고 리액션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재밌게 잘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이렇게 EG GOLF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대박 나셨으면 좋겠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구독과 눌러주세요.
좋아요 눌러주세요.